자, 먼저 박현철 선수입니다.
네, 다이너스티의 자랑, 네, 박현철 선수입니다. 오늘 사실 솔직하게 얘기하자면 십육 강 경기는 좀 무난하게 올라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굉장히 힘겹게 올라왔고요.
네. <laughs> 네.
하지만 박현철 선수 중간에 쉬는 타임에 잠깐 만났었는데 어, 오늘 컨디션이 굉장히 좋다라고 얘기를 본인 입으로 했기 때문에 어, 더 그래서 기대가 되는 그런 박현철 선수입니다.
자, 이에 맞서는 조영호 선수입니다. 어, 십육 강에서 박국성 선수를 이기면서 올라갔는데 패패승승승으로 올라갔다고 들었어요.
네, 패패 승승승으로 올라왔다고 들었습니다.
네. 자, 이러면서 팔 강에서 박현철 선수를 만나는 조영호 선수입니다. 작년에는 조영호 선수가 팔 위로 어, 시즌은 마무리를 했고요. 어, 뭐 항상 상위 랭커를 유지했었던 선수기 때문에 뭐, 어, 언제 올라와도 그런, 어, 충분히 네, 올라올 수 있는 그런 선수입니다.
이상하지 않죠? 네. 네. 요즘 뭐 조영호 선수와 또 박현철 선수는 또 인연이 깊은 두 선수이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변수로 작용이 될지, 네, 그 부분도 좀 재밌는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그렇죠. 또 박현철 선수가 까다로워하는 몇 안 되는 선수 중에 한 명이죠, 조영호 선수가.
네. 어렵죠.
네.
예전에 본인이 더 낮을 때부터 어, 봐왔던 본인한테는 높은 랭커였거든요, 조영호 선수가.
<laughs> 네네.
네. 아, 네.
아, 이제 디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현철 선수 먼저 디들 시작하고요.
오늘 십육 강 경기에선 디들을 성공을 잡은 선수가 다 승리를 했거든요.
네.
자, 팔 강전에서도 그게 이어질지, 네, 일단 네, 많이 벗어났습니다.
어, 한 세네 칸 정도 불에서 벗어나는 박현철 선수입니다. 자, 이제 조영호 선수 디들입니다.
야,
어, 한 칸 위로 네, 얹으면서 <laughs> 네.
네, 저기 굉장히 기분이 안 좋거든요. 다른 굉장히 많은 곳이 있는데 바로 네, 본인이 쏜 핀 위에.
네.
네.
이렇게 조영호 선수 선공으로 팔 강 첫 번째 경기 공일 크리켓 크리켓 공일 Choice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라운드가 중요합니다.
자, 조영호 선수는 네, 오랜만에 모습을 보는 것 같은데요. 방송 경기로는.
자, 오, 이게 아무래도 십육 강에서 방송 경기를 하고 그다음에 팔 강에서 또 처음 하는 거랑은 사실 경기력의 초반에는 살짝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아, one bull. 네. 그렇죠.
네.
자, 박현철 선수는 좀 전에 십육 강에서 어, 방송 경기를 했기 때문에 네, 약간은 네, 여유가 있죠.
네. 어, 또 본인 입으로 지금 다트가 어, 잘 된다고 했기 때문에 자, 그런 거 웬만하면 얘기 안 하거든요.
거의 얘기 안 하는 박현철 선수인데.
네. 항상 안 된다고 하지 잘 된다는 얘기는 잘 된다는 얘기는 잘 안 합니다.
<laughs> 네.
네.
자, 조영호 선수는 로우 톤.
지금 아직까지는 컨디션이 안 좋은 건지 아니면은 그냥 긴장을 한 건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조용호 선수는.
네, 뭐 컨디 컨디션은 뭐 일단 팔 강에 올라왔다면 뭐 어느 정도는 네, 나쁘지 않다고 봐야겠죠.
네네.
네.
그렇죠. 박현철 선수 자, 두 번째도 bull. 어, 해트트릭.
어, 네, 좋네요. 네.
네. 자, 또 퍼펙트를 기록할 수도 있고요. 십육 강에서 십사 다트 아웃을 했었던 박현철 선수입니다. 자, 조용호 선수는 첫 발 빠졌고 두 번째 bull.
자,
네, 로우 턴.
아, 네. 초반에 이렇게 조금 밀리면 네, 아까 오늘 전체적으로 네, 끌려갈 수밖에 없는데.
네. 네.
자,
뭐 전반적인 선수들 흐름도 약간 스피디하게 지금 흘러가고 있거든요.
네, 네.
자, bull.
오,
오, 또 보여주나요? Three in the black.
저 이거 하면 또 three in the black을 세 번째. 아, 네.
아, 해트트릭.
이게 뭐 사실 아까도 얘기했지만 의미는 없, 없지만 네, 그 본인의 컨디션을 보여줄 수 있는 상대방에게.
네, 그렇죠. 네.
자,
네. 본인도 본인이지만 상대방에게 압박이 많이 되는 three in the black입니다.
그렇죠. 어, 해트트릭 드디어 나왔습니다.
아,
네. 자,
다시 폼 올리는 조용호.
이번에 어레인지 무조건 들어가 줘야죠.
네. 이번에 해트트릭 한다면은 퍼펙트까지도 볼 수 있는 박현철 선수입니다. 첫 번째 bull. 오, 좋은데요. 세 번째.
야,
아, 자, <laughs> 네, 또 퍼펙트 각이 나왔어요.
더블 bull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네요. 네.
자, 조용호 선수는 bull로 이어갑니다.
그렇죠. 여기서 하나 더 들어가면 모릅니다.
네.
네. 아, 깔끔하게 남았네요.
아, 백육십. 네, 좋은 어레인지를 가져가는 조용호 선수.
네. 네, 선수들 입장에선 나쁜 어레인지는 아닙니다. 네.
어, 이렇게 되면은 박현철 선수가 십육 강처럼 십칠 트리플을 먼저 노릴 수도 있고요.
네, 그러겠죠.
네. 와, 바로 bull까지.
오. 와.
이야, 또 퍼펙트.
야, 좋네요. 네.
<laughs> 와, 또 십사 다트 아웃을 하는 박현철 선수입니다.
저, 자, 이거 뭐 아슬아슬하게 들어간 것도 아니고 정말 가운데 가운데 네.
네. 네, 확실하게 노린 곳에 넣, 넣어놓은 박현철 선수입니다.
자, 이번에 만약에 실수했다면 네, 조용호 선수한테 분명히 찬스가 몸이 풀려가고 있어서 찬스가 될 뻔했거든요.
네. 그렇죠.
자,
두 번째 레그는 박현철 선수 성공으로 크리켓 진행이 되겠고요. 어, 첫 번째 공일에서 퍼펙트하면서 완벽하게 본인의 모습 보여줬습니다. 어, 지금 두 번째 건 좀 빠졌고요.
음,
어, 어, 크리켓을 할 때 약간 흔들리네요.
오, 두, 네. 두 번째, 세 번째 발은 조금 차이가 많이 났습니다.
네. 자, 조용호 선수 첫 번째 십구 트리플.
자, 어, 조용호 선수 샷이 부드럽네요.
네.
아, 좋습니다.
아, 지금 두 번째 발도 거의 십구 트리플 들어가는 거였는데 옆으로 살짝 빠지면서 칠 트리플 들어갔고요.
네. 자, 하지만 아직까지는 성공이 이점을 살릴 수 있는 박현철 선수입니다.
네네. 자, 이십 트리플이면 십구 지우러 갈 수도 있고요.
오, 힘이 갑자기 또 많이 들어간대요.
오, 네, 갑자기 힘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자, 불감만 줬나요? 네. 오.
오, 찬스를 줍니다.
자, 여러분 조용호 선수 찬스고요.
네,
이십 바로 가겠죠. 굉장히 공격적인 성향을 추구하는 조용호 선수입니다.
네.
자,
세 발 다 쓰면서 이십. 어, 못 지웠어요.
와. 자, 사실 이게 세 발을 소비하면서 쏘는 것도 조금 아쉬웠는데, 자, 마지막 발이 미스가 났네요.
자, 네, 네.
네.
박현철 선수 입장에서는 십구 지우면서 가도 되고요.
자, 십구, 이십 가야죠.
이십.
네.
네, 트리플이면
어, 이십 한번 더 가나요?
아,
네. 자, 찬스가 왔을 때 살렸어야 되는데, 자, 점수차가 좀 많이 벌어졌습니다.
확실히 마지막 미스가 좀 컸네요.
아,
십구 트리플 이십 지우나요?
어, 이십?
네.
네, 확실히 크리켓은 공격적으로 운영하는, 네, 조용호 선수입니다.
네. 그렇죠. 이제 조용호 선수 같은 경우에는 그 공격적인 운영을 본인 실력이 뒷받침이 되기 때문에 네, 그런 전략으로 많이 승리를 거둔 그런 조용호 선수였는데, 자, 박현철 선수는 십구 지우고요.
그렇죠. 네. 아, 십구를 지우고 십칠을 가네요.
십칠 가나요? 아, 자, 이러면 모릅니다.
아, 자, 이제 이러면 다시 시작이죠. 네.
네.
자,
다시 선후공 주거니 받거니 했다라는 느낌이 있고요. 오, 십칠을 야, 세븐 마크.
이야. 자, 이러면 박현철 십팔 영역을 먼저 갈 수밖에 없겠죠.
네. 상당히 중요한 순간에 세븐 마크를 하면서 조용호 선수가 리드 가져갑니다.
네.
자, 지금 뭐 팁이나 네, 팁이나 플라이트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서 교체를 했고요.
자, 장비에, 네. 네.
박현철 선수는 십팔을 노립니다. 싱글. 어, 좀 빠졌고요.
오. 자, 이러면 위험하죠.
자, 뭐, 네. 자, 십팔을 가져가긴 했습니다만은 점수는 역전을 할 수 없었어요.
네.
네, 조용호 선수는
좀 조용호 선수 샷이 지금 부드럽거든요. 네.
네, 십팔 바로 지우고요. 십칠 가나요? 네.
한 번, 한 번 더 십칠.
십오까지 보나요?
네.
아, 십칠 한 번 더 봅니다.
공격적이되 어느 정도 전략적인, 네, 무조건 막 공격을 가진 않습니다.
네네.
네.
그렇죠. 적어도 뭐 쓰리 마크에서 포 마크 정도는 벌려놓고 네, 경기 운영하고 있는 조영호 선수입니다.
그렇죠. 어, 박현철.
어, 박현철 선수가 크리켓에서 많이 흔들리네요. 지금 몸도 들썩거릴 정도로 힘이 많이 들어가는 네, 박현철 선수입니다.
네. 자, 이런 흐름이라면 이번 크리켓은 조영호 선수가 가져갈 확률이 높겠는데요.
네. 또 되려 브레이크를 조영호 선수가 또 하게 되는 경우도 네, 있겠죠.
네. 어. 네.
와, 십육까지 갑니다.
지금 뭐 스윙 자체가 굉장히 부드럽게 나오고 있는 조영호 선수고, 좀 크리켓 가서 좀 어, 약간 힘이 많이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박현철 선수입니다.
네. 네. 지금 몸의 힘이 공일 때보다는 확실히 많이 들어가요.
네.
아, 릴리즈도 늦었고요.
아, 자, 찬스 왔습니다. 찬스. 자, 세 발로도 끝낼 수 있죠.
자, 네. 뭐 조영호 선수 충분히 십오 지우면서 넘어갈 테고요. 십오 지웠고 bull까지.
bull 갈 겁니다. 아, 자, 근데 오늘 double bull 확률이 엄청나게 좋았던 박현철 선수인데, 자, 지금 double bull이 들어가야 네, 효과를 봅니다.
아, 네. 그렇죠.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three in the black은 공일 때 많이 나오고 필요할 때 크리켓에서 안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어, 일단 하나 놓고요. 자,
그래도 포 마크를 합니다.
자, 과연 마무리를, 오, 이러면 점수 가야죠, 점수.
어,
네.
네, 십칠 트리플. 네, 와,
아, 오늘 십칠 영역 좋네요. 자, 과연 여기서 또 최소 포마크 이상 파이브 마크 해야 되네요.
네. <laughs> 파이브 마크는 해야 어, 점수는 역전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자, double bull 두 개 필요한 상황. Single bull.
아, 공일할 때 그렇게 무조건 double bull은 무조건 하나 이상 들어갔는데 또 여기서 안 들어가네요.
아, 네. <laughs> 네.
자,
또 야속하게도 single bull 세 개 들어가면서 어?
아, 조영호 선수 계속 같은 자리 비슷한 위치에.
네, 어.
자, 이거 트리플 안 들어가면, 어, 네네.
네.
자, 박현철.
그래도 다시 점수 조금 벌리면서 약간 안정적인 운영을 하고 있는 조영호 선수고요.
네. 박현철 선수는 지금 그냥 무조건 세 발 다 bull 가야죠.
네.
네. 네.
아,
찬스까지는 아니었지만, 네, 아쉽네요.
Single bull 두 개.
자,
또 여기서도 double bull이 한두 발 정도는 더 들어갔었어야 되는데 아쉽네요.
네. 자, 지금 조영호 선수 이번엔 오, bull감이 외려.
어, 네, 많이 낮아요.
자,
자, 지금 이렇게 되면 또 다시 십칠을 노려야 되는 상황이고요.
뭐, 네.
야, 노마크.
이야, 자, 박현철 여기서 더블 bull에 네, 더블 더블이면 게임 끝낼 수 있습니다.
네. 지금 마지막 발 조영호 선수가 많이 급했거든요. 네, 그러면서 어, 타겟 밑에 맞으면서 노마크를 했고요.
자, 어, 십칠만 초 가나요? 아니, 아, 불가능.
네, bull.
와, 정말 중요할 때 들어갔고요.
와, double bull. 십칠 트리플 십육까지.
이야, 십육 더블. 이야,
이야!
이야, 이거는 이거는 박현철 선수를 칭찬할 수밖에 없네요.
야, 이걸 역전합니다.
네, 사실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거든요.
야. 네네.
네. 아, 조영호 선수 다 잡은 경기였는데,
와. <laughs> 자, 한 번 노마크 나왔는데 그걸 바로 역전을 하는 박현철 선수입니다.
네, 그 bull이 안 들어가는 바람에 아, 멘탈이 살짝 흔들렸던 것 같습니다. 네. 자, 이게 이번 크리켓 영향이 없어야 될 텐데요. 자, 네, 파이브. 저 박현철 선수는 뭐 어우, 블링 블링하네요.
네.
머리부터 손목까지.
<laughs>
네, 네, 온통 금장으로. 네.
네.
<laughs>
자, 박현철 선수가 크리켓 시작합니다.
자, 이것도 자신감.
네, 다시 올라왔어요, 자신감이.
네, 들썩이는 게 조금 줄었죠.
네, 이십까지. 아! <laughs> 야, 여기서 이십을 그냥 노려버립니다.
네, 파이브. 자, 지금 조영호 선수 유리합니다. 네. 자, 아, 크리켓, 아, 이 레그 크리켓 너무 아쉬운데요.
그러게요. 지금 두 번째 레그의 크리켓을 만회를 하려면 조영호 선수도 여기에서 네, 점수를 조금 더 가야 됩니다.
점수 가야죠. 네. 자, 또 상대가 박현철이기 때문에 네, 그 점수 지금은 굉장히 좋은 타이밍에 점수 간 것 같습니다.
네.
자,
지금 백 점 대 십구 점으로 점수 차이는 좀 벌려져 있고요. 박현철 선수는 영역이 없는 관계로 십팔이나 십칠을 노려야 될 것 같습니다.
십팔, 네.
네, 십팔 바로 노리고요. 트리플. 와, 이십 지우러 갑니다.
오, 이십.
이야.
자, 여기서 조영호 선수 어차피 근데 공격적인 성향으로 갈 거라서 네, 이번 십칠 맞고 십팔 바로 갈 것 같은데요.
네네.
지금 십칠 굉장히 좋았었거든요. 네.
네. 첫 발은 조금 빠졌고요. 두 번째 십칠. 아, 빠졌어요.
아, 아, 아쉽네요. 자, 이러면 박현철 선수에게 찬스가 왔습니다.
네. 자, 박현철 선수는 오, 십칠을 노리나요?
오, 십칠 가나요?
네.
오, 가끔 네.
아, 본인이 네. 자, 십칠을 한 번 더.
이야, 이야, 이야.
이야! <laughs> 자, 지금 이 three in a bed가 상당히 큰 의미인 게 박현철 선수가 십팔보다는 십칠이 더 그 본인에게는 좀 더 쉽게 작용했던 것 같고요.
네.
네, 거기에서 십칠 three in a bed를 찍으면서 점수까지 역전을 한 그런 라운드가 됐습니다.
네, 아까 이 레그 마무리할 때도 십칠은 트리플로 가고 십육은 더블로 갔거든요. 네.
네네, 그만큼 자신감이 있었다는 거겠죠. 십육, 십오도 가져가나요?
자, 십오 가야죠. 아,
이야!
자,
와, 한 번에 살아나는 박현철 선수입니다.
아, 이거는 박현철 선수가 잘 쐈습니다. 네.
네네. 자, 조용호 선수는 bull밖에 남지 않은 상황.
자, 일단 더블 하나 들어가야.
아,
아, 자, 이러면 뭐 박현철 선수 bull 가겠죠.
네.
네, 지금 마크가 영역이 세 개나 있어서.
자, bull놀입니다. 싱글 bull. 어, 빠졌어요.
오, bull 가야죠. 네.
네, 그래도 bull 노려야죠.
네.
아, 싱글 두 개.
자, 여기서 조용호 선수가 살려면 제가 봤을 땐 포마 아니 더블 bull에 한 두 개 정도는 네.
네, 적어도 포 마크 이상 해줘야 되는 상황이고요.
네. 오 정도 가준 다음에 분위기 살짝 가져올 수도.
네.
그렇죠.
어, 네, double bull 한 개 더.
하나 더.
아, 싱글.
아, 나쁘진 않습니다.
네.
자,
자, 점수 차이는 조금 벌어, 벌려놓긴 했습니다만은 박현철 선수는 뭐 점수를 먼저 내고 bull 가도 되고요. 뭐 첫 번째 발 bull 지우면서 점수 가도 되는데 십칠이 오늘 너무 좋아서 네, bull 먼저.
네, 네, bull 먼저 가나요?
아, 십팔을 노립니다.
십팔을 가고, 네, 네, 갑자기 네, 십칠 잘 쏘고 있다가,
어, 네.
아, 이거는 네, 약간
어, 위험했어요. 네, 이거는 네, 이 선택이 조금 미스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 게 어, 십팔보다는 십칠이 본인에게 조금 더 오늘 괜찮아서 십칠로 three in a bed로 본인 그 기세를 이어갔는데 갑자기 십팔을 노렸습니다.
네, 네, 아, 아쉽네요. 첫 발 들어갔으면 또 나인 마크 나올 수도 있었는데.
네네.
자, 더블.
자, 여기서 double bull.
자, 이러면 또 신경이 쓰이죠. 근데 bull을 먼저 막자니 이게 점수 역전이 안 되면 안 되거든요, 지금.
네. 그렇죠.
어, 또 십팔로 가나요? 아, 고집 있네요.
오.
네.
자, bull.
야, 아, 십팔로 한 발이었으면 역, 네, 동점이었군요.
네. 아, 네네네.
네.
자, 이렇게 해서 팔 강 첫 번째 경기 박현철 선수의 승리로 박현철 선수가 먼저 사 강에 올라가게 됐습니다.
자.